예레미야 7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드릴 때에 예레미야 7장 1절부터 쭉 말씀을 하는 것은 성전 설교, 그래서 예레미야가 성전 문 앞에 서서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던 성전 설교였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설교하던 내용은 거짓말을 믿지 마라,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거짓말을 믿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했느냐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성전이라고 얘기하는 이곳이 성전이다, 이곳이 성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짓말 믿지 마라, 그런 거였어요. 이곳이 성전이다, 그 얘기는 이곳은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쓸데없는 거짓말 믿지 마라, 그런 거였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짓말 믿지 마라, 너희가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다 거짓말이다. 너희 구원 못 받았다. 너희가 구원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거짓말 믿지 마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성전이다, 그런 거짓말 믿지 말고 너희가 구원받았다는 거짓말을 믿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느냐면, 오늘 16절부터 그게 좀 더 명확하게 우리에게 잘 나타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나타나는 말씀 16절 말씀에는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를 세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의 그 어법은 반복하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세 번이나 이야기하면 끝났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세 번 얘기하면. 기도하지 마라, 그리고 부르짖어 구하지 마라, 내게 간구하지 마라, 다 똑같은 소리죠. 강조하는 어법일 뿐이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너희 기도 끝났다. 왜 기도가 끝났다고 이야기합니까? 이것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너희가 이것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으니까 이것은 기도하는 곳이 되지 못한다. 강도들이 모여서 무슨 짓 하겠냐? 그들이 계획하는 게 뭐겠냐? 그러니 끝났다. 기도할 필요 없다. 너희의 기도는 헛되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기도하지 마라.
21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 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지금 이 말이 무슨 이야기냐면 성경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22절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출애굽기 25장부터 나타나는 것을 보면 분명히 번제와 희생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에 이미 번제 이렇게 드려라, 희생 제물 이렇게 드려라, 그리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희생제물은 먹을 수가 있어요. 번제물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번제물은 먹을 수가 없고 그 번제물은 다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무슨 얘기입니까? 이 얘기는 제물의 고기를 아울러서 먹으라. 그 얘기를 바꿔서 얘기하면 너나 먹어라. 그 얘기예요. 너나 먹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제물 드렸다고, 번제물을 드렸다고 너나 먹어. 어? 내가 그걸 왜 먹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물을 번제나 희생의 제물을 드리라고 얘기하고, 아니 그걸 먹지 않겠다고 왜 얘기하냐? 그것은 앞에서부터 쭉 나옵니다. 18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고 그들이 또 다른 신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켰느니라. 너희 온 가족들이 아들, 아버지, 그리고 엄마 할 것 없이 전부 다 우상에게 드릴, 하늘의 여왕에게 드릴 그런 제물 만들어서 드리고, 그리고 나한테 와서 또 제사를 드린다고? 너나 먹어. 내가 그런 걸 먹게 생겼어? 내가 그런 제사 받게 생겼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더 심각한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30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살랐나니.
너희가 도벳에서 힌놈의 골짜기에서 너희 자식은 제물로 드리면서 나한테 드리는 제물이 뭔데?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는 짓이나 봐. 지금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은 기도하지 마라, 그 얘기. 또 하나는 나한테 예배하지 마라. 그리고 그 뒤에 29절 말씀을 보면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 통곡할지어다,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습니다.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통곡해야 돼. 너희가 통곡해야 될 일이지 지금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될 일 아니야. 왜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될 일 아닙니까? 앞에 성경의 말씀을 다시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29절 말씀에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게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뒤가 중요한 거죠. 내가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고 너희가 그 길로 걸어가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건데, 그런데 너희가 내 말을 들으려고나 하냐? 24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말씀을 보니까 자기 완악한 대로 그냥 행했다. 그런데 내가 너희의 기도를 왜 듣니? 너희의 예배를 왜 받니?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요즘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다시 이 말씀들을 정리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까? 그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나는 진짜 성전인가? 나는 교회 맞나? 나는 정말 구원받았나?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은 헛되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공의 기준이라는 게 뭡니까? 가치의 기준을 결정하는 게 뭡니까?
성공의 기준, 가치의 기준. 사실 가치의 기준이 결정되지 않으면 성공의 기준은 결정되지 않습니다. 가치의 기준이 결정돼야 그 가치의 기준에 따라서 소중한 가치를 내가 붙들었을 때, 그걸 소유하고 있을 때 그걸 성공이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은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가치와 성공의 기준은 세상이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세상의 가치 기준도 결정하고 세상의 성공의 기준도 결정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뭡니까? 우리의 신앙은 가치의 기준은 누가 결정합니까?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잖아요. 포스트 모더니즘은 하나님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가치의 기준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가치의 기준을 결정하면 세상의 가치의 기준이 뭡니까? 기본적으로 돈이거든요. 돈. 또 하나는 인정이라는 거예요. 인정. 누가 그 사람을 성공했다고 가치 기준의 평가에 의해서 넌 성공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더 쉽게 얘기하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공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세상의 가치 기준이고 세상의 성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은 돈 많이 벌어서 와 좋겠다, 그리고 그 사람 칭찬하고 인정하고 그 사람 말이라면 누구든지 따르고 막 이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가치의 기준은 그거 아니야. 가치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가치의 기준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그 사람은 성공하는 거야. 생명이 없는 것이 성공한들 무엇을 할 건데? 생명을 소유하고 있어야, 생명을 가지고 있어야 성공하는 거지. 그래서 성공의 기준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한 것만이 아니라 그 기준의 평가는 누가 하느냐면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살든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성공의 기준이란 말이죠.
그게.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기준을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을 사람들이 따라가요. 교회 와서 우리는 지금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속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에서 이야기하는 가치의 기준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치의 기준에 따라서 성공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교회에 와서 우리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의 가치 기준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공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냐면 세상이 말하는 가치의 기준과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거죠. 하나님 돈 주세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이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것을 위해서 네 자식도 바치면서 온 가족이 다 달려들어서 하늘의 여왕에게 제사를 드리고 기도하고 그 짓 하다가 나한테 와가지고 기도한다고? 나한테 와서 예배한다고? 너나 먹어. 내가 그 기도를 받을 것 같아? 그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좀 더 다른 면으로 비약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도소라고 하는 곳이 교화, 사람들이 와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나가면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그게 한마디로 교도소예요. 교화를 시키는 거. 근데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 어떻습니까? 그냥 재범이에요. 재범자들. 심지어는 20범이 넘어. 왜 그럴까? 거기서 이 모의하고 있는 게 무엇을 모의하고 있겠어요? 아, 이번에 그것만 아니었으면 안 잡혔을 텐데. 어? 그것만 아니었으면 안 잡혔을 텐데. 그거 모의하거든. 그거. 아, 조금 어디다 잘 숨겨놨었어야 되는데. 그거 못 숨겨가지고. 근데 그 사람들은 숨길 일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원래 그냥 있으면 다 써버린 사람들이지. 어디다 뭉쳐놨다가 나와가지고 쓸 사람들 아니야. <laughs> 원래가.
그럼 뭐야? 어떤 사람들은 야, 어떻게 하면 추운 겨울에는 교도소 가 있다가 또 따뜻해지면 나와서 살다가 또 다시 <laughs> 추워지면 교도소 가고, 그러니까 십몇 번 되는 거예요. 그게 응? 세상 그냥 외출하러 잠깐 나왔다가 <laughs> 다시 또 들어가서 거기 살다가 외출하러 잠깐 나오고, 그러면 그 생각하고 교도소 들어가는 사람들이 교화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아, 다시 여기 오지 말아야 되겠다. 아, 이 생각을 해도 그 본성이 또 들어오게 생겼는데 잠깐 외출 나갔다가 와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 심지어는 오죽하면 그 나온 사람들을 나한테, 아이 목사님 다시 가야 되겠어요. 아, 그런다니까. 아유, 여기 사는 것도 힘들고 그냥 거기 <laughs> 다시 가야 되겠어요. 갔다가 또 나와. 나왔다고 또 연락 와. 나왔다고 연락 오면 밤 2시에 돈 좀 보내달래. 왜 돈 보내달라고 하겠어? 어디 가서 도박하다가 돈 떨어진 거지. 아니, 밤 2시에 뭐 하고서 지가 일하다가 돈 없어서 먹을 거 없어서 돈 보내달라고 그러겠어? 응? 내가 아무리 정신없어도 그 사람한테 돈 보내주겠어? 안 보내주지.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세상에서 그렇게 막 살다가 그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아무리 하나님이 정신없어도 도와주겠어? 안 도와주시지. 응? 하나님이. 그런 거요. 근데 그 사람들은 밤 2시에 돈 보내달라면 내가 착해가지고 돈 보내줄 줄 알고 돈 보내달라는 거요. 아무리 하나님이 착해도 그렇게 기도하다가 세상에서 그렇게 살다가 와서 그러는데 하나님이 도와주겠냐고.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야. 다시 기도하지 마라. 나한테 부르짖어서 기도하지 마라. 간구하지 마라. 어? 하나님께서 내가 듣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너희가 드려지는 예배가 생명이 있니? 생명 없는 예배, 회개 없는 예배 뿐만 아니라 인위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 양다리 걸치고 드리는 예배, 순종 없는 예배. 내가 그걸 왜 받니? 번제라고 나한테 드린 거니? 너나 먹어. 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쓸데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너희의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렇게. 결론적으로 오늘 주시는 그런 말씀, 우리에게 너희의 물질적이요 육체적인 그것을 지향하고 살아가는 그게 우상이야. 그 얘기하는 거죠. 물질 지향적, 육체 지향적, 그게 우상이야. 너희의 우상을 위해서 나한테 구하는데 나는 그거 듣지 않아. 내 말 듣고 너희가 차라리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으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지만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도 않잖아. 단지 너희의 얻을 것을 나한테 구하기만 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너희의 기도나 예배는 듣지 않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의 삶이 다시 오늘 주시는 이러한 말씀들 생각하면서 성경은 너희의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희가 그렇게 되는 날이 온다. 그러기 전에 회개해야 돼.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도 우리의 삶에 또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 생명 있는 예배, 삶의 가치의 기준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이 우리의 삶의 가치 기준이 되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이 우리의 삶의 기준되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는 그러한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새롭게 하게 해 주시고 주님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다시 머리털을 밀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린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은혜 베푸셔서 성령의 소리를 듣게 해주시고 성령을 쫓아 살게 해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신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새벽에 주께 나와서 드려진 예물의 은혜를 주시고 이들의 마음이 오직 주께로 상달되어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